티몬 위메프 사태의 핵심인 모기업 큐텐의 구영배 대표가 국회 현안 질의에 출석해 현재 동원할 수 있는 자금이 팔백억 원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또 판매자들에게 줘야 할 정산금을 기업 인수합병에 쓴 사실도 인정했는데요. 금융당국은 해당 자금 흐름에 불법의 흔적이 있다고 지적했고, 관리 감독이 부실했다는 질타에 대해서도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임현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티몬, 위메프 사태가 불거진 지 이십이 일 만에 모기업인 큐텐의 구영배 대표가 국회에 나왔습니다. 구 대표는 티몬과 위메프엔 자본이 전혀 남지 않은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그룹에서 동원할 수 있는 현금은 최대 팔백억 원 정도라면서 자신이 가진 큐텐 지분 삼십팔 퍼센트를 포함해 모든 재산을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동원할 수 있는 자금, 그건 팔백억인데 그 부분을 바로 이 부분으로 다 투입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팔백억.
구 대표는 지난 사월 자회사인 위시를 인수하는 과정에서 티몬과 위메프의 정산금을 가져다 쓴 사실도 인정했습니다. 다만 한 달 만에 갚아 이번 정산 지연과 무관하다고 해명했습니다.
한 달이든 두 달이에 줘야 될 판매 대금 이 돈 가지고 미국에 있는 회사 현금으로 주고 산 거 아닙니까? 맞죠?
그렇게 해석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고 봅니다.
금융당국은 자금 추적 과정에서 강한 불법의 흔적을 발견했다고 지적했습니다. 티몬 위메프의 일조 원 이상의 건전성, 유동성 이슈가 있다는 겁니다.
자금 확인 중이고 행동이라든가 언행을 볼 때 사실은 상당히 뭐랄까 어쨌든 약간 양치기 소년 같은 그런 행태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
이들 업체의 경영 부실을 파악하고도 적절히 대처하지 못한 정부의 책임도 도마에 올랐습니다.
공정위 당국의 책임도 있는 겁니다.
예, 관련해서 뭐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피해 소상공인들은 구 대표의 사재 출연과 당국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육, 칠월 달에 엄청난 매출을 일으켰습니다. 고의적으로. 고의적으로 자기네들이 받는 수수료보다 더 많은 디씨를 소비자한테 해주면서 현금을 끌어당겼습니다.
법원은 기업회생을 신청한 티몬과 위메프의 자산과 채권을 동결하고 다음 달 이 일 회생 개시 여부를 판단하기 위한 신문을 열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임현주입니다.